한국 축구 국가대표팀 주장 손흥민을 휠체어에 타고 있는 모습으로 합성한 사진이 중국에서 퍼지고 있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 웨이보 등에는 중국 국가대표 웨이 시하오 옆에 손흥민이 휠체어에 앉아있는 합성사진과 영상 등이 공유되고 있는 중입니다. 또 다른 사진에는 휠체어 4대의 쓰레기 봉투로 보이는 물체가 있고, 각 물체 위에는 한국 국가대표 김민재, 손흥민, 황희찬, 이강인의 이름이 중국어로 적혀 있습니다. 이에 대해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는 많은 누리꾼에게 이 같은 합성 사진을 제보받았는데, 이는 도를 넘어 현재 중국 내 혐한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2월 중국 소후닷컴에서는 한국의 탁구선수 이강인이라는 제목으로 이강인이 탁구채를 잡고 있는 합성 사진을 올려 큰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당시 아시안컵에서의 손흥민과 이강인을 조롱하는 기사였는데, 이 합성 사진 역시 중국 SNS를 통해 널리 전파되어 한국 국가대표팀을 농락했습니다. 이에 서 교수는 한국의 많은 대표 선수들이 유럽 무대에서 세계인들에게 주목을 받다 보니 중국인들의 열등감이 더 심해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아울러 이들의 삐뚤어진 중화사상은 양국 관계만 악화시킬 뿐이니 반드시 자중해야만 할 것이라고 일갈했습니다.